얼마 전에 제가 좋아하는 후배 목사님이, 아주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인데 저한테 자기 딸 결혼식 주례를 좀 맡아달라 이런 부탁을 해왔어요. 제가 얼마든지 제가 또 좋아하는 후배 목사님이고 하니까 그 딸도 제가 잘 알고 해서 내가 그러면 얼마든지 주례를 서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주례에 사용할 성경 말씀과 제목을 좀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결혼식 주례를 100번도 넘게 했으니까 그냥 쉽게 이렇게 본문 말씀이랑 제목을 이렇게 줬어요. 그랬더니 바로 연락이 오기를, 이거는 결혼식에서 너무 많이 사용되는 얘기니까 이거 말고 좀 다른 말씀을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빠꾸를 맞았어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좀 깊이 생각을 해볼 테니까 하루만 시간을 달라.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루 종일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머릿속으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다 이렇게 스캔을 쭉 해나가갔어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그래 참 이 자기 이 딸한테 주는 이 주례 말씀인데 참 특별한 그 말씀을 주고 싶겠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저도 제가 죽기 전에 저희 자녀들에게 남겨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뭘까, 이거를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쭉 그냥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살펴보다가, 그래 내가 죽기 전에 내 자녀에게 남겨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면 바로 이 말씀이다. 그리고 결정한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쉐마의 말씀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쉐마의 이야기가 그 이스라엘 전체의 어떤 정신적인 근간을 이루는 말씀이 이 쉐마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 오경이라고 불려지는 게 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권을 모세 오경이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도 이스라엘에서는 이 말씀을 거의 헌법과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고 율법이 아주 기초가 되는 그런 것이 이 모세 오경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신명기서는 어떤 내용이냐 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출애굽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입구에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대표를 뽑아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 우리가 들어갈 땅, 하나님께서 유업으로 주신 그 땅을 한번 정찰하고 와라. 그래가지고 12명의 정탐꾼이 그 땅을 다 바라다 보고 왔단 말이에요. 와가지고 결론을 내린 게 무엇입니까? 그 땅이 좋기는 하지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지만 그 땅에는 이미 주인이 있습니다. 임자가 있는데 그 주인들이 우리보다 훨씬 키가 크고 싸움을 하게 되면 우리는 죽게 될 것입니다. 지게 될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아니요, 그 땅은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땅입니다. 결국은 불순종을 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앞으로 진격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뒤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자신들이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다가 출애굽 1세대들은 그 광야에서 다 죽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모세가 어느덧 나이가 이제 120세가 됐어요. 자기도 이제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될 때가 됐고, 그런데 보니까 이제 출애굽 2세대들이 이제 다 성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출애굽 2세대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서 1세대가 실수했던 그런 실수하지 않고 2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격해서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약속하신 이 약속의 땅을 받아야 되겠는데, 그래서 이 들어가기 전에 모세는 자기가 죽기 전에 이 출애굽 2세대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그 2세대들에게 신앙교육하는 내용이 바로 이 신명기서란 말이에요. 신명기서는 모세가 다음 세대들 신앙교육하는 세 편의 설교로 구성된 것이 이 신명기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하나의 지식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너희들 정말 너희들의 미래가 잘 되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라고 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 지켜라. 이 신명기서는 그래서 모세가 정말 이 비통한 심정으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절대로 다시 너희 1세대가 범했던 그런 실수를 또 범하지 말기를 바란다. 이런 마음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또 특별히 아주 핵심이 되는 말씀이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쉐마의 말씀 이렇게 얘기하는데, 쉐마라고 하는 것은 들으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들으라. 히브리 말로 들어라. 쉐마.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얘기하면 이스라엘아 들어라 이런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정말 가볍게 들어서는 안 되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믿음의 유산을 나눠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면 이 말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쉐마의 말씀 가운데 담겨있는 두 가지 그 귀한 말씀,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말씀은 무엇인가, 두 가지를 잠시 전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청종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청종해야 돼요. 청종한다라고 하는 것도 쉐마 같은 의미에서 나온 말입니다. 경청하면서 순종하는 것, 이거를 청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세는 다음 세대에게 신앙훈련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말씀하신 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이건 무시하거나 무가치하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곧 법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고 능력인데 이것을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평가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신명기 6장 6절에서 오늘 본문 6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겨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말고 우리의 마음속에 이 말씀을 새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7절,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요즘에 세상에 보면은 과외 공부 부지런히 가르치고 뭐 밤늦게까지 또 별도의 공부를 가르치고 아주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부지런히 가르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부지런히 무슨 뜻입니까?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열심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뭘 하든지 상관없이 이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8절에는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서 기호로 삼고 너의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어라. 또 너의 집 문설주와 바깥문 밖에도 그 말씀을 기록해놔라. 그래서 들어오며 나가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가면 특별히 이제 통곡의 벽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스라엘의 성전이 다 무너지고 서쪽 벽 하나 남았어요. 그 벽에 가서 그 거룩한 곳이라고 하는 건 그곳밖에 없으니까 거기에 가보면 지금도 유대인들이 뭐 허연 거 뒤집어 쓰고, 그리고 머리에는 이 까만 거 띠를 두르고 말이죠. 여기 또 박스 같은 거 네모 상자를 이마에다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손목에도 까만 띠를 줄줄줄줄 감았어요. 그걸 우리가 테필린이라고 얘기를 해요. 테필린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이마에 있는 그 검정색 박스 안에 그걸 열어보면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명한 대로 그대로 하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 실천을 하는 거예요. 손목에 매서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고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우리는 옛날에 집에 가보면 누구 집이라고 하는 명패가 붙어 있잖아요. 근데 집집마다 이 문패가 다 붙어서 거기 이름 석자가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에 가면은 이렇게 이쁜 거 이렇게 동그랗게 된 것을 다 붙여놨는데 그거를 메주자라고 얘기를 해요. 메주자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도 그거를 열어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이렇게 하면서 그것을 좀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보면 이 쉐마의 말씀 그대로 실천을 하는 거예요. 한편으로 생각하면 참 어리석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지, 그렇게 뭐 꼭 이렇게 형식적으로 이 율법적으로 문자 그대로 이마에다가 붙이고 이 팔목에다가 감고 그러고 꼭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결국 이렇게 철저히 지키고자 하는 이 마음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까지 지탱해 올 수 있었고, 이렇게 철저히 지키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없이는 우리는 모든 것을 쉽게 쉽게 그냥 간과하고 지나쳐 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좀 문자적으로 저렇게 철저히 지키는 저런 모습이 꼭 그냥 우리가 무시해 버릴 것은 아니고 우리에게도 참 어떻게 보면 필요한 부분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스라엘에 성지순례를 갔을 때 반지를 하나를 사가지고 왔어요. 이 반지를, 은반지인데요. 이게 뭐 비싸지는 않은 반지예요. 이 반지를 왜 샀냐면 여기에 글자가 각인이 돼 있어요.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라고 하는 이 히브리 말인데 이게 적혀 있어요. 성경 말씀. 이게 바로 오늘 신명기 6장 4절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걸 보고 참, 제가 결혼 반지도 안 끼고 다니는 사람인데 이 반지를 이거를 껴요. 결혼 반지를 안 끼고 다니는 이유는 뭐 아내를 계속 얼굴을 보니까 뭐 잊을 리는 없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끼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 그래서 한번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 성도님들 호렙산 기념 개근상을 이 은반지를 다 나눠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한 600명 정도가 개근을 하는데 이 600개를 사가지고 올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다 <laughs> 나눠주면 좋겠다 생각은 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반지 사이즈를 모르겠는 거예요. 어느 분이 뭐 어떤 분은 큰 거 하고 작은 거 하고 그러면 또 실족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올까 말까를 고민을 하다가 못 샀어요. 결국은 못 샀는데 내년에는 사올까 싶습니다. 뭐냐 하면 이게 안 맞더라도 뭐 안 맞는 분은 그냥 목에 걸고 다녀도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테필린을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우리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이다. 이거를 꼭 우리가 기념하기 위해서 뭐 은반지인데 이거 별로 비싸지는 않으니까 이거를 좀 한번 다 우리 일산광림교회 성도님들이 다 하고 다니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다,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 이 말씀을 오해할 때가 있어요. 모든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우리가 말씀도 무시하고 율법도 무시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죄 지어도 회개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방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100% 진실이죠. 100% 틀린 말이 아니에요. 진리란 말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가 마음대로 죄 지으면서 살아도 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내 살고 싶은 대로 살아도 된다, 이런 뜻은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신명기서에 보면은 축복과 저주의 비결이 그 원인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는가, 이것을 신명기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특별히 신명기 28장이 축복과 저주의 장이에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축복과 저주가 뭔가 이렇게 보게 되면 축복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머리가 되며 꼬리가 되지 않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된다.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뭐 이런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신명기 28장의 축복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이런 귀한 축복을 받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신명기 28장 1절에 그 비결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조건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하면 너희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이래도 복을 받고 저래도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모든 거 하는 일마다 범사에 형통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모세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모세는 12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을 하면서 그가 삶 속에서 경험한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반대로 신명기 28장 15절에 보면 저주의 원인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거예요. 너희 출애굽 1세대들이 이렇게 축복을 받지 못하고 저주를 받았던 이유가 뭐냐? 신명기 28장 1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오늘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한다. 그러니까 축복과 저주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선택의 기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킬 것이냐, 아니면 무시하고 안 들을 것이냐, 여기에 축복과 저주가 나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저주의 내용이 참 장황하게 굉장히 많이 열거가 되고 있어요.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고 너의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주의 내용들이 계속 소개가 되면서 악한 질병으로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고 재앙이 올 것이고 처참한 인생을 살 것이다, 이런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것을 우리에게 겁주려고 하는 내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해서 만났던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과 늘 대화를 나눴던 사람이고 정말 하나님의 앞에 신실했던 그런 하나님이 사랑했던 주의 종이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축복과 저주가 어떻게 온다는 것을 너무나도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단순한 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슴에 새기고 그리하면 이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데 왜 그것을 너희들 무시하느냐는 거예요. 정말 이 창자가 끊어지는 심정으로 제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겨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 오늘 신명기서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여 들어라, 제발 들어라. 단순한 외침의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릴 만큼 그렇게 듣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줄을 잡는 것과 같은 심정으로 이 말씀 붙잡아라, 이렇게 강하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이 모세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건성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축복과 저주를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유업으로 받느냐 못 받느냐, 이 모든 것이 어디에 달려있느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떤 자세로 대할 것이냐에 달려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믿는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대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잘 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또 우리 자녀들의 삶도 정말 잘 되고 축복된 인생을 살기를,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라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할 때 우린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그 행사가 다 형통케 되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겨라. 너희들 꼭 이 말씀 붙잡고 살아라. 두 번째로 주시는 말씀, 모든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께 있다. 이 말씀인 거예요. 모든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께 있다. 쉐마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대목이 오늘 4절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유일한 여호와, 유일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신이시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께만 있다. 이 얘기인 거지요. 만약에 다른 여러 신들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굳이 하나님께 요청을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 매달릴 필요 없어요. 다른 신한테 요청하지요. 하나님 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신 찾아가면 되지요. 그러나 이 세상에 다른 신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한 분 하나님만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되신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서는 이 사실을 부인해요. 구약시대의 여러 민족은 다 자신들이 만든 신을 섬깁니다. 근데 성경은 그 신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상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우상을 만들었어요. 내가 나무를 조각을 해가지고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우상이 내가 만든, 어떻게 보면 그 우상은 내가 창조주잖아요. 나의 피조물일 뿐이에요. 그런데 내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에게 절을 하면서 나를 지켜달라고 하는 게 너무나도 어리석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더라도 절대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우상일 뿐이다. 우상이 너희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으라고 강조하는 말씀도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 이런 얘기인 거죠. 오늘 우리 성도님도 우리가 살면서 이런저런 어려운 문제에 우리는 직면하게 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우왕좌왕하고 흔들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으로 나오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닫으시면 열 자가 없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난의 대명사, 고난 중에 있었던 욥이 고백하는 내용이 있죠. 욥기서 23장 13절 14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작정하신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살다가 어려운 문제를 닥치게 됐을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하나님을 찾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엉뚱한 곳에서 답을 찾지 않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속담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죠. 산에 가야 범을 잡고 물에 가야 고기를 잡는다. 목적지를 분명하게 가라는 거예요. 내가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곳에 가야 목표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물건을 사려고 그러면 시장을 가든지 백화점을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어떤 학위를 받으려고 그러면 학교를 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가야 학위를 얻는 거지요. 내가 목표한 것이 있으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곳으로 번지수를 바르게 찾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다가 어떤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 그 해답을 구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로 가겠습니까? 회사로 가겠습니까? 아니면 스승을 찾아가겠습니까? 스승을 찾아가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 중에 하나겠지만 그 스승 역시 불완전한 인간일 뿐이라는 거예요. 오늘 어떤 내 인생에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에 직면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곳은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걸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부인하는 까닭에 저들은 문제가 생겨도 갈 곳이 없단 말이에요. 문제가 생겼는데 어디로 가요? 하나님을 부인하는데 누구에게 갑니까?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갈 곳이 없는 거예요. 답을 두고도 답을 얻지 못하니 가련한 인생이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들에게 가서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답이십니다. 하나님 앞으로 갑시다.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려고 그럴 때 그들은 오히려 우리를 조롱하잖아요. 핍박한단 말이에요. 넌 아직도 그런 거 믿느냐? 그리고 마치 자기가 지혜로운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어리석은 자처럼 취급을 해요. 그 질문을 해보세요. 당신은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걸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십니까? 그럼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부인하는 거예요. 마치 어린애가 떼를 쓰듯이 나는 안 믿어, 싫어. 그리고 무조건 떼쓰는 어린아이와 같이 무조건 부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부인하고 여전히 자기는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니 자기들은 갈 곳이 없어서 방황하고 흔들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그들에게 찾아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살아계시다 전하고 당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이 얼마나 참 놀라운 축복인지 몰라요. 성경을 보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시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 이루셨단 말이에요. 오늘 모세가 놀라운 기적을 행할 때 그 기적을 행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으려고 그러니까 얼마나 자신감이 없어요. 저 위대한 모세 뒤를 잇는다, 저렇게 탁월한 지도자의 뒤를 잇는다는 거는 굉장히 정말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그러지요. 근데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내가 너한테 비밀 하나를 가르쳐 줄게. 그 비밀은 다른 것이 아니야. 좀 모세가 대단해 보이지? 근데 사실은 모세가 대단한 게 아니야. 내가 모세를 도왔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 그러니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사람이 뛰어나서가 아니고 내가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러니 모세도 또 가나안을 점령을 하지 않습니까? 놀라운 일을 이뤘어요. 그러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모세의 하나님이고 모세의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하나님, 여호수아의 하나님이 다윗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이 다니엘의 하나님, 다니엘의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하나님, 사도 바울의 하나님이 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존 웨슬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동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도 예배의 자리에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요단강을 가르신 하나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 수많은 기적을 이루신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 내가 지금 기도하는 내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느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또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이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모세가 권면하는 대로, 모세가 6장 4절에 쉐마 이스라엘을 얘기하잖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 말씀 속에 참 얼마나 큰 인생의 비밀이 담겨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냥 사랑해라가 아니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우리 모세의 권면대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됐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사랑은요, 상대방이 받아줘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길을 가다가 누구 마음에 드는 사람 본다고 막 쫓아가서 나 당신 사랑할래요 그러면 여러분 반응 어떨 것 같으세요? 경찰에다가 신고를 해버릴 거란 말이에요. 내가 사랑한다고 아무하고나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뭐라고 감히 하나님을 사랑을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주제가 되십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마음을 열어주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를 원한다. 너희들과 하나 되기를 원한다. 그러니 정말 감히 쳐다도 볼 수 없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힘을 다해서 사랑해야죠. 뜻을 다해서 사랑을 해야죠. 마음을 다해서 사랑을 해야죠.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거, 이건 정말 귀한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가슴에 새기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 저는 제가 죽기 전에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업으로 남겨줄 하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한다 그러면 저는 이 말씀을 전하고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을 붙잡고 사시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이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사는 우리 가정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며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붙잡을 때 모든 저주의 어둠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넘쳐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